잡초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이쁘다. 오늘 저는 들판을 산책 나갈 예정인데, 어, 남편은 지금 자전거 타러 나갔고요. 들판을 살짝 나갈 예정인데 오늘은 제가 들판에서 만나는 꽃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집 마당에 미니 데이지들도 봄이 지나고 계속 자라기는 하는데 이제 지금 자라는 거는 질겅이들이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질겅이 꽃들이 한참 올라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토끼풀도 올라오네요. 토끼풀들도 꽃들이 막 자라고 있습니다. 들로 나가는 입구에 핀 꽃들은 노란 꽃입니다. 꽃 이름은 모르고요. 그냥 이렇게 한참 올라오고 있네요. 이런 것들도 자라고 얘네들은 벌써 꽃이 피고 씨가 맺히기 시작했어요. 지금 제가 산책 가기는 좀 이른 시간인데 보통 제가 산책을 여덟 시 반에 나오거든요. 저녁 여덟 시 반에. 그때쯤 이제 해가 지면서 조금 걸을만해서 나오는데 오늘은 일곱 시 반. 해는 안 뜨고 계속 이렇게 구름이 낀 상태인데 엄청 더웠어요. 왜 가만히 있어도 땀이 막 삐질삐질 나, 나갔고 왜 가만히 있어도 막 짜증이 막 올라오는 그런 상태 아시죠? 어제 오늘 딱 그런 날씨였습니다. 유럽이 예전에는 여름에도 안 더웠거든요. 그 여름, 유럽의 대부분의 가정에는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이 없어도 여름을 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밖에가 아무리 더워도 그러니까 건물 뒤에 있는 그늘이나 이런 데 들어오면 선선해서 그렇게 덥다고 못 느끼는 여름이었는데, 그리고 특히나 여름에도 집 안에 있으면 안 덥거든요. 근데 해마다 집 안에 있는 여름이 너무 덥고, 역시 이제 유럽도 에어컨을 장만해야 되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옥수수들은 잘 자라고, 이 오스트리아 이 지역에서 심는 옥수수는 식용이 아니라 동물 먹이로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옥수수를 심으면은 옥수수가 자라서 옥수수가 달리고 말라 비쳐질까지 놔뒀다가 나중에 기계들이 와서 싹 베어내요. 저는 이 길을 계속 걸어서 들판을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걷겠습니다. 하루 종일 집안에만 있었더니만 몸도 찌뿌둥하고, 어? 여기 얘는, 얘는 보라색도 아니고 약간 분홍색인데요. 너 특이하다. 얘도 자라고 얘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다. 그냥 거리에 자라는 꽃들도 꽤 다양하게 자라요, 꽃들이. 물론 눈길 안 주면 그냥 지나치는 잡초들이긴 하지만 말이죠. 얘도 거리에서 많이 보는 꽃인데 꽃 이름은 모르겠고 거리에서 보면 그래도 꽤 이쁜 꽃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얘 노란 꽃들도 많이 보이는 애고, 어? 얘 허브 같은데?
허브 맞는데? 마요란인가? 마요란 같은데요? 오레가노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요렇게 허브가 자랍니다. 지금 얘 찻길이고 도로 옆에 허브도 자라고 여기 딸기도 있어요. 우리는 뱀딸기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냥 먹습니다. 음, 여기도 있다. 달다. 이게 많아요. 가던 길을 계속 가야 되는데 딸기 따고 있으면 안 되는데. 오, 많다. 우리는 뱀딸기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것도 딸기, 딸기긴 딸기긴 하죠. 앞에 뱀이란 단어가 들어가서, 들어가서 그렇지. 딸기도 먹었고 꽃구경도 했고 여기 마요란 허브들도 봤고 이제 다시 길을 가겠습니다. 유럽에서는 그냥 풀도 그냥 보시면 안 돼요. 따서 비벼서 냄새를 확인하시면 허브인지 아닌지 금방 압니다. 전 길을 계속 가겠습니다. 제가 매번 느끼는 건데 유럽에서는 허브도 사실은 잡초예요. 잡초인데 잡초의 향이 난다 뿐이지. 얘도 거리에서 많이 보는 꽃이에요. 이렇게 거리에 꽃들이 꽤 다양한 꽃들이 많아서 <laughs> 너는 또 무슨 꽃이니? 그 패랭이 아닌가? 거리에서 피는 꽃. 어, 얘 예쁘다. 얘네들도 거리에서 피는 꽃입니다. 얘네는 무슨 꽃일까요? 얘네도 이쁜데? 노란 꽃도 자라고 노란 꽃, 빨간 꽃, 깜빡 피어도 너도 꺾어갈까? 꽃을 들고 계속 가겠습니다. 이 꽃 구경하다가 제대로 산책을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열심히 걷겠습니다. 어, 저기 지금 대부분의 양귀비들은 다 끝났는데 얘네들은 거리에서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네요. 얘는 얘도 잡초거든요. 얘는 생명력이 엄청 질기다는 마쉬말로우라고 불리는데 원래 마쉬말로우가 연한 보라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찐보라는 처음 봐요. 저희가 산책 다니는 이 길에 오래 심은 거는 호밀이에요. 호밀은 이렇게 털이 없습니다. 요거는 호밀이고, 근데 밀은 좀 더 가면 있죠. 얘는 호밀밭, 저쪽 건너편에 누런 데는 밀밭. 어, 얘가 카모마일 꽃이에요. 카모마일은 이 국화같이 생겼는데 잎들이 다 떨어지면은 요 중간에 있는 노란 부분이 뒤로 홀라당 까지거든요. 그러면서 아마 이걸 채취해서 카모마일 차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도로의 중간에 이게 다 도로가 아니지, 비포장도로 중간에 다 카모마일입니다. 잡초예요, 잡초. 이것도. 이 호밀밭 옆에 있는 밭은 작년에도 사탕무를 심은 것 같았거든요. 근데 올해도 사탕무예요. 사탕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파리도 먹을 수 있고요. 이파리가 단맛이 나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는 밀밭. 밀은 이렇게 사실 헷갈려요. 이 수염이 난 게 밀인지 수염이 안 난 게 호밀인지 들어도 까먹는데 어쨌든 그냥 밀, 밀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밀밭. 지금 추수 때가 돼서 누렇게 떴어요. 이제 조만간 베어내지 싶습니다. 밀밭 옆에 자라는 얘는 호밀. 아니, 밀밭 옆에 호밀이 자라지? 작년에 심었던 게 나오는 건가? 요 앞쪽에는 요게 좀 호밀인데요. 요 뒤에는 밀밭이고. 제가 말씀드렸죠? 카모마일 잎이 떨어지면은 안, 안에 부분이 볼록 올라온다고. 지금 볼록 올라온 상태입니다. 잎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볼록 올라오는구나. 잎이 뒤로 다 뒤집어지네요. 그리고 안에 부분이 볼록해집니다. 카모마일이 이 정도 되면 추수를 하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물론 거리에 있는 이런 카모마일은 먹으면 안 되죠. 밭 옆에 있는 거라서 농약 같은 거 쳤을 수도 있고, 이런 거는 그냥 구경, 아, 이게 카모마일이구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카모마일입니다. 요 밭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양귀비들이, 그러고 보면 양귀비도 잡초가 아닌가 싶어요. 또 뭐냐? 왜 씨방이 두 개지? 양귀비 꽃 안에 씨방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쌍둥이구나. 얘네는 심어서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씨가 날라와서 자라는 잡초예요. 오른쪽으로는 밀밭, 왼쪽으로는 사탕무밭. 아, 민들레. 지금은 민들레가 다 피고 진 상태죠. 민들레, 언제 민들레 불어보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불어드리겠습니다. 민들레를 또 찾으면 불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완전히 <laughs> 민들레가 한 다발이에요, 다발. 완전히 한 단이다, 한 단. 지금 민들레가 자라기도 합니다. 민들레 꽃이 있긴 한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밭 옆에 자라는 거는 밭에서 농약을 치니까 따가면 안 된다고. 민들레도 구경하고 카모마일도 구경하고, 보기에는 허허벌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보면은 아, 카모마일이 여기도 자라네. 얘네가 카모마일이죠. 얘네는 아직 어리네. 음. 저는 저 건너편에서 길을 건너서 쭉 갈 거예요. 멀리서 비주얼로 봤을 때는 유채꽃인데 유채꽃은 아니고 꽃은 아니고 그냥 잡초입니다. 여기도 예쁜 색의 토끼풀이 있고, 토끼풀이 그냥 땅꼬마 토끼풀이 아니라 막 제 무릎까지 올라오는, 얘는 보라색, 얘는 하얀색, 옆으로 핑크도 올라오고, 어, 얘는, 얘는 완전 보라색이다. 풀이 이렇게 다양한 꽃이 있는지 예전에는 몰랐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얘네들이 거의 제 키만 해서 안으로 못 들어가요. 여기 심은 건 콩입니다. 여기는 다 메주콩밭. 유럽에도 몇 년 전부터 이 밭에 메주콩들을 심기 시작했어요. 뭐 메주콩으로 두유도 만들고 이 콩으로 만든 요거트도 있고 뭐 이래저래 해서 이제는 유럽의 밭에서도 메주콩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농작물이 됐습니다. 밀 앞에 호밀이 자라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길을 걸어왔고 콩밭을 지나서 쭉 갑니다. 여기는 밀밭이었고 여기는 호밀밭. 호밀밭 옆에는 무엇일까요? 저기 또 다른 걸 심었네. 너도 내가 따주마. 이 동네도 옥수수 많이 심고 밀, 호밀 많이 심고 사탕무 많이 심고 어, 메주콩도 가끔 보고 여기도 카모마일은 있고 카모마일입니다. 카모마일이 은근 잡초라니까요. 얘네도 카모마일이고 길을 건넌 이곳도 옥수수 밭이고 어, 얘네는 자주 보는 잡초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콩밭. 이제 유럽에도 콩을 심습니다. 단지 유럽에는 콩밭을 매는 아낙네는 없습니다. 왜? 트랙터가 다 알아서 일을 하니까. 그러니까 유럽에는 이른 봄에 씨 뿌려 놓으면은 이제 가을에 추수할 때까지 거의 거들떠도 안 보는. 그래서 얘네들이 지가 알아서 커요. 아, 여기도 카모마일이다. 카모마일이 엄청 많죠? 완전 잡초 수준입니다. 어? 얘 무당벌레 앉아있다. 이렇게 걷다 보면은 다 카모마일이라서 카모마일이 정말로 잡초구나 싶어집니다. 물론 카모마일 차를 마시려면 슈퍼마켓에 가서 사야 되지만 여기는 호박밭입니다. 호박씨 오일로 쓸 호박 같은데요. 이렇게 호박을 심으면은 호박이 열리고 막 누렇게 될 때까지 가만히 내버려뒀다가 이제 호박이 다 익어서 정말로 추수할 때가 되면은 이제 그때 딱, 딱 한번 추수를 합니다. 그런 거 보면은 유럽의 농작물은 참 무관심의 연속이 아닌가 싶어요. 하긴 뭐 그렇다고 뭐 <laughs> 이 넓은 밭을 갖다가 뭐 김을 매는 것도 사실 무리가 있고, 그냥 트랙터로 씨 뿌리고 나중에 트랙터로 추수를 하고 대규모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이 오스트리아의 농부들이 굉장히 부자라는 말이 있어요. 정말로 부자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넓은 땅을 소유하고 있고, 그리고 트랙터들도 막 그 비싼 농기구들도 몇 대 갖고 있어야 하고, 모르겠어요. 정말 부자인가? 여기도 카모마일. 이 카모마일은 왕창 같이 자란다.
이렇게 카모마일이 자라고 있습니다. 밭에서 농약을 쳤었나 봐요. 그래서 밭 언저리 쪽에 잡초들이 다 누렇게 떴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카모마일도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호박밭을 지나면 여기는 연마을 가는 길이고, 여기는 호밀밭이고, 여기는 호밀밭. 저는 옥수수밭과 호박밭을 가로질러서 가겠습니다. 땅이 너무 말랐다. 이상하다. 비 오면 여기 굉장히 축축한 데거든요. 비 오면 여기 막 물이 흥건히 고여있는 땅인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 축축하던 땅이 다 말라붙었네요. 노루농장입니다. 노루농장 뒤에는 마약 양귀비밭, 밀밭 사이로 카모마일도 올라오고 저쪽 뒤로 그 밀밭 중간중간에 양귀비도 있고 개양귀비 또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밀밭, 여기는 호박밭. 아, 바람 부니 살맛 난다. 더워 죽겠는데 집안에 있으면은 막 짜증이 올라와서 어저께는 남편한테 막 짜증을 냈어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남편이 자꾸 말을 걸어서 막 짜증을 지대로 냈거든요. 나중에 저녁에 잠결에 남편이 자는데 남편 귀에다 대고 미안해 그랬더니 남편이 자다 말고 뭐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오늘 막 짜증 지대로 냈잖아. 더워 죽겠는데 네가 자꾸 말 거니까 짜증나서 그랬어. 그랬더니 남편이 그냥 씩 웃고 말더라고요. 너무 더워. 어제 오늘은 남편 자기 입으로도 아우 더워, 아우 더워 막 그렇게 입에 달고 살아요. 너무 덥다고. 호박밭을 지나서 다시 사탕무밭입니다. 오늘 목표 한 사 킬로미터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어? 너는 못 보던 꽃이다. 얘도 들꽃인 것 같은데. 들꽃은 여기 그 차도 옆으로 그쪽으로 또 들꽃이 많이 자라더라고요. 지금 자전거 도로 옆에 있는 풀들이 조그만 건 제 무릎, 무릎 정도의 길이고, 좀 큰 거는 제 허리춤, 뭐 가슴까지 올라올 정도로 그렇게 발육이 남다른. 어, 너 무슨 꽃이니? 너 카모마일 같은데? 카모마일도 자라고 저쪽에 엉겅퀴도 자라는데 엉겅퀴 꽃들은 가까이 없네요. 얘네는 꼭 사루비아 꽃 같아요. 근데 빨간색이 아니라 보라색. 이게 다 지금 카모마일입니다. 카모마일, 카모마일. 여기서 나팔꽃도 만났습니다. 나팔꽃도 이렇게 땅에 붙어서 자라고 있고, 마쉬말로우. 얘는 꽃이 굉장히 커요. 원래 머시, 마시멜로우는 꽃, 꽃이 거의 요만하거든요. 얘는 완전히 왕따시, 왕따시 마시멜로우입니다. 이뻐. 꽃이 이뻐. 저기도 있다. 왕따시 마쉬말로우. 이쁘지만 잡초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이쁘다.
얘네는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는데 큰 거는 엄청 커요. 큰 거는 막 내 허리까지 오고 그러거든요. 우리 집 마당에도 이게 자라는 것 같은데. 음, 장미, 장미 한 송이, 장미. 얘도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어요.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꽃인데. 얘도 우리 집 마당에서 삐져나온 마약 양귀비. 네, 마약 양귀비 맞습니다. 꽃은 다 졌고 지금 어, 딱딱해지고 있어요. 아직 위에는 안 열었어요. 보너스로 우리 집 마당에 있는 장미들을 보여드리면은 장미가 굉장히 다양해요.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여기 분홍색도 있고요. 얘는 지금 완전히 흐드러지게 폈거든요. 그래갖고 이쪽에 장미향이 진동을 합니다. 여기 있는 장미는 막 안에 두세 송이가 함께 달려 있어요. 이렇게 샛노란 게 피면서 연한, 연해졌다가 나중에 좀 완전히 활짝 피면 하얘지거든요. 오늘 저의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